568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했는데, 자, 1번에 12분의 파이는 도로 고칠 때 곱하기 파이분의 180을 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얘는 구하면 15도가 되겠지. 자, 그 다음 2번에 자, 10분의 9파이도 마찬가지로 도로 고칠 때 파이분의 180 하면 약분이 되고 18 곱하기 9가 됩니다. 그래서 162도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 맞고 얘는 맞고 얘도 맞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에 6분의 13파이 돼 있는데 얘도 파이분의 180을 하게 되면 파이 파이 없어지고 6, 3, 18 해가지고 30도를 곱하게 되면 자, 얘도 마찬가지로 390도가 되겠지. 그지? 자, 30도를 곱하니까. 자, 그 다음에 4번 가볼까요? 자, 84도를 파이로 고치니까 얘는 180분의 파이를 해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자, 계산을 하면 15분의 7파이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5번에 150도를 고치면요. 150도를 180도분의 파이를 하면은 얘는 이제 5로 해볼까? 5, 3, 15, 5, 6, 30, 5, 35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6분의 5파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5분의 4파이를 했으니까 5번이 틀렸죠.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